어.
고맙습니다. 아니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요양보호사님들과 또 우리 민호특공대 그리고 우주통동 여러분들과 좀 뭔가 힘을 실어드리러 왔는데 되려 제가 더 받고 가네요.
네. 네. 네.
네.
아, 그 요양보호사님들께서 어, 천사예요. 남들에게 배려하는 마음과 희생하는 마음과 이런 신념 하나로 다 같이 어려운 분들에게 이렇게 또 요양을 보호한다. 그 말 그대로 요양보호사 아니겠습니까? 우리 장민호 씨에게 좋은 기운을 넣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바로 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이번 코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장민호 씨와 special moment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분 어때? 어, 지금 기분 어때를 제가 물어보면 그럼 제가 질문에 답변을 다섯 글자로만 해주셔야 됩니다.
아, 오자토크. 예, 예, 알겠습니다.
오자 토크, 그렇죠, 그렇죠. 오자.
더 빠밤.
오케이, 출발합니다.
아, 이거 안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빠밤, 어, 빠밤, 어, 어, 아, 이거 스타일 좀 다르네.
네네네. 네.
어.
예.
자, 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 이어서 또 셀프 포토 타임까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의 지금 기, 기분은 어떠세요? 기분 지금 어, 진짜 형님, 형님 미안해요.
내 땀 안 보여?
어, 형님 미안해.
<laughs> 네. 아, 이렇게 다섯 글자로 하나, 하는 거.
어. 어, 어, 내 땀 안 보여.
어, 어.
내 땀 안 보여. 자, 두 번째 질문. 나의 매력은? 어, 나의 매력.
눈가의 주름?
눈가에 주름. 아, 어, 자, 주름 발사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세 번째 질문 좀 어, 재밌네요. 가수가 안 됐다면 나의 직업은?
도전했을걸?
네?
도전했을걸?
도전에 계속 도전했을 걸.
계속했을걸?
그렇지, 그렇지. 어, 계속 가수.
네네네.
앞에서 수영 선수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춤이지 그거는. 어, 자, 갑니다. 자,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삼겹살이지.
삼겹살. 역시나 동원 씨랑 똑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네.
네. 자, 오늘 끝나고 뭐 해? 어?
오늘은, 오늘은 오겹.
네. 오늘은 오겸. 오늘은 어, 조금 두껍게 갑시다. 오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거 뭐야?
당연 케어링.
오케이, 오케이. 케어링 갑니다. 하나, 둘, 셋. 케어.
케어는 케어링.
오케이. 자, 본인 곡 중에서 가장 애착하는 곡은?
아이, 요, 여러분 대답하면 안 되죠. 장민호 씨가 대답하는 가장 애착
남자는 말함.
말함.
네.
어, 어, 아까 전에도 잘 들었던 노래.
네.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쉬는 날 주로 뭐 해?
계속 잠만 자.
계속 잠만 자. 오케이, 맞네요.
네.
어, 넷플릭스 봐. 어, 이런 거.
넷플릭스 봐.
어, 더, 더글로리 투.
더글로리 투.
어, 뭐 이런 거. 네. 자, 이번에는요.
예.
어, 요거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우리가 아까 전에도 우리 어, 도원군도 했던 프로그램인데 화면 속을 표정을 네 가지를 저희가 요구를 해드릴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어, 앞에 정면을 보고 그 표정을